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축복의 날 되기를 축원합니다. 12장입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 심판의 메시지가 어떻게 감사의 찬송의 고백이 되느냐. 심판이란 것은 두렵고 떨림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심판의 때가 믿는 자에게는 구원과 은혜의 날이라는 사실입니다. 죽음이 어떻게 찬양의 시간이 될 수 있을까? 죽음은 누구나에게 두려움과 염려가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죽지? 어떻게 죽음을 맞이할까? 이러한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나 믿는 자의 죽음은 정말로 우리들의 몸이 신령한 몸으로 거듭나며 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 축복의 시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죽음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이사야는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 메시지를 들을 때 사람들은 오해합니다. 왜 너는 이 나라, 이 민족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왜 심판받는다고 이야기하니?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승장구해야지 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이 그럴 리가 없어. 어떻게 하나님이 자신이 선택한 백성들을 이렇게 심판하실까? 처참한 멸망을 말씀하실까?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야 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이사야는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합니다. 이 경고의 메시지를 듣는 사람들의 자세가 필요하죠. 그 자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심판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심판이 다가오기에 그 심판 가운데 돌이켜 회개하여 구원을 얻기를 원하는 모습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중심, 하나님의 마음, 이것을 깨닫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12장 1절입니다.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아멘. 그날에 하나님의 거룩한 심판, 열국을 향한 심판의 날에, 그날은 반드시 올 줄로 믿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라고 말합니다. 전에는 내게 노하셨다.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노하십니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나에게 노하셨을까? 이유가 있겠죠. 그냥 노하겠습니까? 그냥 화내 계시겠습니까? 그냥 심판하시겠습니까? 아니겠죠. 그것은 잘못, 죄악, 문제, 우상숭배가 있었기 때문이죠. 그 노함을 하나님 왜 나한테 노하세요? 이걸 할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은혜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심판의 메시지가 선포되었고 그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회개하는 심령들이 있는 거죠. 그 회개하는 심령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하나님의 이 노하심이 돌아섰다는 거예요. 그럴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12장 2절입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아멘. 이사야는 이걸 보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판으로 점점 가까이 가는 것이 아니라 멸망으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돌이켜 회개하여 구원을 얻기를 원하시는 거죠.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처음 한 게 그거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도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백성들에게 선포한 거 그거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왜 우리에게 회개가 필요합니까? 회개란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 위한 첫 단계이죠. 회개란 것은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은혜의 도구가 되는 거지요. 회개는 부흥을 위한 첫 걸음입니다. 회개 없는 부흥은 없지요. 이걸 다시 말하면 십자가 없는 부활은 없는 거지요. 부활신앙 너무 중요하죠. 그러나 회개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나 자신을 십자가에 내놓고 죽지 아니한다면 부활은 없지요. 그래서 십자가는 우리 교회의 상징이 되었고 십자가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전하면서 내가 죽어야 합니다. 나 자신이 죽어야 합니다. 나 자신이 죽을 때에 정말로 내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은 나타납니다. 사도 바울은 고백하죠. 나의 약함이 주님이 쓰시는 아름다운 도구가 되었다고요. 나 자신을 이야기하고 내가요, 내가요, 내가요 이러면 하나님의 은혜는 소멸되고 그 교만을 통하여서 그 사람은 심판을 받게 되죠. 그러나 내가 아닌 예수, 내가 아닌 주님의 은혜, 내가 아닌 성령의 역사를 전하다 보면 하나님이 쓰시는 아름다운 믿음의 도구가 됩니다. 도끼가 어찌 자신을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도끼는 자랑할 게 없는 거죠. 톱은 자신을 자랑할 게 없어요. 자신을 쓰고 있는 주인이 자신을 이렇게 쓰고 있다는 사실이죠. 여전히 우리가 고백할 것은요, 나는 주님의 도구일 뿐입니다. 주님이 나를 쓰실 때에 아멘 순종하며 나아가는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되시고 나의 주인 되신 하나님만을 증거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12장에서는요, 바로 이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아멘. 여호와는 나의 힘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노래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구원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찬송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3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들이로다. 아멘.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구원의 우물들, 우물은 있지만 그 우물을 퍼서 마셔야 내가 갈급함을 채워지는 거예요. 구원의 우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우물만 바라보고 있으면 여전히 나는 목말라 죽어버립니다. 그 우물에 가서 물을 길어야 그것을 마시고 다시 회복되고 그 물을 가지고 내 갈급함을 채우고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어쩌면 우리에게 구원의 우물입니다. 그 우물로 와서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그 물이 우리의 입으로 떨어진 게 아니죠. 감나무 밑에서 떨어지기를 기다린 것이 아니라 따먹을 때에 그것이 내 안에 양식이 되고 있지요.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길으리라. 물을 길어서 그 물을 마시라는 거죠. 오늘도 우리는 이 거룩한 우물에 왔습니다. 기도라는 그 우물 속에서 우리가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구원의 우물, 이 거룩한 기도의 시간에 주님께 찾는 거죠. 아이, 주님은 모든 걸 다 아셔요. 아시지요. 그러나 구하는 자에게, 찾는 자에게, 두드리는 자에게 응답하신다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시고 계시죠. 오늘도 이 새벽의 시간이 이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길러 우리의 기쁨을 채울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 우물에서 구원의 기쁨을, 기쁨의 구원의 물을 마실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아, 우리가 갈증 날 때에 물을 딱 마시고 나서 하는 게 있죠. 아, 시원하다. 4절입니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아멘. 그날에 그 기쁨의 구원의 우물들을 마실 때에 또 말하기를 뭐합니까? 여호와께 감사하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내가 우물을 찾은 것이 아니라 우물이 나를 만나 주는 거죠. 그래서 내 안에 기쁨이 충만한 거죠. 내가 이렇게 좋은 물을 찾아냈어요. 내가 이 우물을 봤습니다. 이게 아니라 여호와께 감사하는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이 물을 마시게 한 것, 이 물을 만나게 한 것, 이 물을 마심을 통하여 내 갈급함이 채워진 것, 그럼을 통하여 내 안에 기쁨이 충만하게 된 것, 이것은 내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이에요. 그 은혜 앞에서 여호와께 감사하라. 또한 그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뭐하라? 선포하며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전하라는 거죠. 금요 성령 집회 때 이제 요셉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었죠. 요셉의 신앙을 보면 너무 놀라운 것은 기회잖아요. 자신을 나타낼 수 있는 기회예요. 그 기회를 잡고, 야 요셉, 너 참 대단하다. 너 위대하다. 너 참 총명하다. 너 참, 야 어떻게 이런 능력이 있어? 하면서 자신을 나타낼 수 있는 시간이에요. 그런데 요셉은 철저하게 하나님 뒤에 숨어버립니다. 그리고 자기는 하나님 뒤에 숨어서 누구를 전하냐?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는 겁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는 겁니다. 이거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거 하나님이 하셔야 합니다. 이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 아니에요. 하나님이셔요. 그저 나는 하나님의 도구였을 뿐입니다. 하면서 자신을 완전히 감추어 놓습니다. 그러면서 여호와를 증거할 때 놀라운 것은 바로가 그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감사한다는 겁니다. 이 바로는 하나님을 믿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요셉으로 인하여서 그의 입을 열어서 하나님을 증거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우물물에 가서 그 물을 길러서 마시는 것은 나 맞아요.
우리의 수고와 헌신 맞습니다. 그러나 그 뒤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손길이 없다면 우리는 무익한 종일 뿐이란 사실이에요. 내 힘으로 다시 할 수 있다고요? 내 능력으로 다시 할 수 있다고요? 아니죠. 어떻게 우리가 이루어냅니까? 우리가 어떻게 역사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사야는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라. 그날에 너희가 또 선포하라. 무엇이요? 여호와께 감사하는 믿음의 삶이요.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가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끊임없이 우리가 해야 할 것은요, 나는 죽고 내 안에 오직 예수님만 살아나는 믿음의 삶이요. 그러나 사단은 늘 우리를 그냥 두지 않아요. 사단은 여전히 우리를 유혹합니다. 창세기에 있었던 하와와 아담을 유혹했던 그 마음이요. 여전히 사단은 내 마음을 충동질하여서 너야, 너야. 마태복음 4장에서 얘기했던 이 사단이 예수님 앞에서 시험했던 이 시험들 여전히 나에게 옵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없었습니까? 사도 바울도 여전히 있었죠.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정말로 잘한 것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만 살아나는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러나 나도 모르게 내가요, 내가요, 내가, 이게 얼마나 많이 나오는데요. 세상에서는 나를 이야기하라고 합니다. 너의 장점이 뭐야? 너의 장점이 뭐야? 너가 잘하는 게 뭔데? 내 성과가 뭔데? 내 능력이 뭔데? 그래서 자기 소개를 하라고 얘기합니다. 자기 소개를 하다 보면요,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것 같지만 아니, 나 자신을 높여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특별히 사용하셔서, 하나님이 나에게 놀라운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이 나를 깨닫게 하셔서 하면서 얼마나 자신을 자랑해야 하는데요. 그런데 그것이 무서운 것은 교만의 시작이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있다고요? 아니에요. 오늘도 우리는 여호와의 이름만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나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5절이요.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우리가 여호와를 찬송해야 할 이유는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하나님이 아름다운 놀라운 일을 하셨잖아요. 오늘 우리가 이 시간 교회에 나와 있다는 것, 성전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다는 것, 이것도 놀라운 주님의 은혜이죠. 이 시간 연수가 주님 앞에 나와 이 새벽에 나온 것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이죠. 놀라운 은혜예요. 그 은혜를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일 뿐입니다 라고 전할 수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은 또 다른 은혜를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 이러한 당부를 합니다. 6절이요. 시온의 주민아 소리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서 크심이니라 할 것이니라. 아멘. 시온의 주민아, 이스라엘 백성아, 언약의 백성들아, 하나님의 자녀들아, 소리 높여 부르라. 소리 높여 부를 때에 주여 나에게 더 주세요, 더 주세요, 더 주세요, 이게 아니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 크심이니라. 오직 여호와만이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우상숭배가 됩니다. 하나님만이 높임을 받으셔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찬송받으셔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위대하십니다. 하나님만이 영광입니다. 이 찬송이 내 입에서 끊어지잖아요. 왜 끊어졌을까? 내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 기웃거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것이 나의 만족을 주고, 다른 것이 나의 기쁨이 되고, 다른 것이 내 안에 위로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찬송이 끊어지는 순간 드디어 내 신앙은 멀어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과 관계가. 오늘도 여러분의 입술에는 찬송이 있었습니까? 어제도 여러분의 입술에는 여호와의 이름을 높여 드렸습니까? 그렇지 않았다면 지금 내 마음에는 뭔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뭔가가 시선이 지금 다른 곳으로 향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던 이 이사야가 갑자기 12장에서 이렇게 여호와를 찬송하는 이유는 오직 여호와만이 우리의 구원과 능력과 우리의 힘과 우리의 노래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살아가시면서 여러분의 입술 열어 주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삶이 되시고, 오늘 평범한 일상의 삶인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신다는 놀라운 사실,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 내가 오늘도 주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원합니다. 여호와 이름을 만민 중에 선포하며 그 이름이 높다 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고, 오늘 수요 속회 모임이 있습니다. 이 수요 속회 모임을 통해서도 하나님, 오늘도 주님만을 높이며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아름답고 아름다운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나아가는 시간 되기를 축원합니다.